종목 뉴스 스크랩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중은행의 외면에 대출 고객 지방은행에 몰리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얼마 전에 시중은행부터 지방은행까지 쭉 보고서들을 살펴보면서 영상들을 올려드렸습니다. 그래서 아마 그 영상들을 좀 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지역 경제 침체를 극복하고요. 지역 금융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서 수도권 공략을 적극적으로 펼치고 있다고 합니다. 비대면 채널을 이용해서 가계대출을 늘리고요. 시중은행의 베테랑 은행원들을 영입해서 수도권 기업을 대상으로 한 영업도 확대하고 있습니다. 예, 비대면 채널로 해가지고 가계대출하는 걸로 한번 해보니까 카카오뱅크가 좀 생각이 좀 나네요. 네, 그래서 오늘 카카오뱅크가 하락장에서도 지금 4%에 가까운 상승을 좀 이끌어냈습니다. 자, 금융당국의 가계대출 총량 규제가 지방은행에 다소 느슨하게 적용되는 것도 지방은행의 적극적인 가계대출 늘릴 수 있는 요인 중에 하나가 됐고요. 당국 목표치보다 가계대출이 더 많이 늘어났습니다. 자, 시중은행과 비교해 지방은행은 중소기업 대출 비중이 높고 기존에 보유한 가계대출 자산도 적은 편이어서 금융당국이 한도를 조금 넉넉하게 부여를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대구은행 같은 경우에는 전체 고객의 지난해 말 기준 수도권 고객이 차지하는 비중이 8.95%로 약 2포인트 이상 증가했고요. 전북은행 같은 경우에는 7.7%, 굉장히 많이 늘었네요. 7.7%가 상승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베테랑 은행원들을 이제 영입을 해서 기업 금융 영업 전문가라고 하는 PRM이라는 제도를 진행을 했고, 그 제도를 이용해서 DBG금융 같은 경우에는 66% 대출 잔액이 증가를 했고요. 부산은행 같은 경우에도 수도권 중심으로 고객 확보에 나서고 있다고 합니다. 네, 그래서 첫 번째 종목은 BNK 금융지주고요. 네, BNK 금융지주 같은 경우에는 월봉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코로나 이후의 주가를 소폭 상회하는 수준밖에 안 되고, 보통 시중은행들이 요 정도 라인까지는 다 올라왔거든요. 완전 코로나 첫 발발하기 전, 네, 요 정도 수치까지 또 약간 요때가 코로나였지만 약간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? 보복 눌려있던 심리 때문에 좀 키를 맞춘 듯한 느낌이 있거든요. 예, 그래도 또 하나의 호재는 이제 배당 수익률이 좀 굉장히 올라갔다. 7%, 7.6%, 6.7%. 그래서 보통 이제 시중은행들이 6%, 7% 정도 배당을 하기 때문에 좀 지방은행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멘텀이 없었다가 올해 배당 성향 굉장히 늘리면서 네, 조금 모멘텀이 좀 발발을 하게 됐고, 또 지금 나온 것처럼 순이자 마진도 보고서에 봤듯이 6bp 시중은행들과 별 차이 없게 상승을 했고요.
그래서 이제 가계대출도 많이 해준다고 하니까 이자이익이 더 커질 예정이기도 하고 수도권에 대한 물량을 뺏어오게 되면, 그래서 BNK 금융지주는 좀 괜찮은 걸로 좀 확인이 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DGB 같은 경우에는 조금 좀 다른 부분에 있어서 좀 안 좋은 좀 그 케이스를 좀 봤거든요. 어쨌든 여기도 배당도 잘 줍니다. 여기도 배당을 잘 주는데 여기도 한 요 정도까지를 바라보다가 좀 약간 그 보수적인 거에서는 11,000원 정도 잡아놨거든요. 아마 이게 비이자이익 관련되어 있는 사업들이 조금 있어서 그 부분들에서 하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네, 잘 잡지 않았던 걸로 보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도 체크를 좀 잘 해보셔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오늘 보고서가 나왔지만은 이제 그 제가 보고서 영상은 좀 올리지 않을 예정이기는 한데, 아무래도 읽었어도 좀 추천해드리긴 좀 어려웠었던 종목 아닌가 싶습니다. 이미 주가를 끌어올렸고요. 여기서 당분간 횡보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, 혹은 여기서 잠시 쉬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네, 이미 이 기업에 대해서는 좀 많이 놓치지 않았나 싶습니다. 배당 수익률도 무려 7%나 주고요. 네, 굉장히 좀 좋은 모습을 지방은행주 중에서는 보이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비대면 채널로 올해, 이번 달 말 혹은 다음 달 정도에 열리는 카카오뱅크 또한 오늘 이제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수급을 들어와서 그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들을 보시면은 다른 은행주들은 오늘 굉장히 다, 네, 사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하락했죠. 네, 그래서 은행주 중에서는 아마 상승한 게 카카오페이 혹은 카카오뱅크 정도밖에 없지 않나 싶습니다. 카카오페이 제가 확인은 안 해봤는데, 네, 두 종목 모두 다 올라갔네요. 카카오페이도 1.5%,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4.27% 상승을 했으니까요. 아무래도 그 부분에 좀 영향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은행주들도 이제 시중은행들은 제가 다 말씀드렸다시피 좀 많이 올랐어요. 물론 오늘 뭐 2% 뭐 혹은 뭐 3% 혹은 뭐 보합, 강보합 요 정도로 끝난 기업들도 굉장히 많기는 한데요. 어쨌든 지방은행들도 오늘 좀 대폭 좀 떨어졌기 때문에 그 부분을 오히려 보고 빈틈을 보고 들어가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. 네, 이번 종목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.